자, 설명드리면은 어, 패스실전영문법 오오는 진도별 시작의 일일이 부분과 랜덤형 예상문제 사사가 있는데 어, 먼저 진도별 시작의 일일이를 보면 앞에 포인트가 단원별로 좀 정리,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론은 포인트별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론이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단점은 설명이 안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은 좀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중앙표 삼십팔 페이지를 먼저 봤던 거고, 대신에 장점은 이론이 안 나와 있으니까 깔끔해져요. 그냥 한 페이지에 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론이 나와 있으면 양이 상당히 많아지거든요. 근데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 위주만 잘 나와 있어요. 빠진 부분도 거의 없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거를 어, 단원별 문제라고 할게요. 요 단원별 문제 같은 경우는 요 이론에 관련해서 관련된 이제 포인트 위주로만 나와 있어요. 저는 근데 이게 강사로서는 이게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일반 강사님들의 영어 문법 이론서 교재를 보면은 기출 문제를 그냥 그대로 넣어요. 그럼 문제는 뭐냐면 한 포인트만 안다고 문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결국 뒤에 나오는 포인트까지 알아야지 풀 수 있기 때문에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섞이더라고요, 그 내용이. 근데 이 교재의 장점은 진짜 이 포인트와 관련된 문제만 있으니까 풀고 나서는 남더라고요. 아, 이 포인트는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지금 포인트가 물론 적혀 있긴 해요. 근데 만약에 포인트가 잘 모른다고 할게요. 그러면 예문을 이용해 주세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맞는 예문이 있고 틀린 예문이 있으니까 둘이 비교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번 포인트, 뭐 완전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파트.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첫 번째는 얘네들은 나중에 아, 자동사구나. 두 번째는 자동사 뒤에는 전치사가 올 수 있는데 각각 전치사를 누구를 써야 되는지 이런 게 포인트죠. 근데 이 포인트를 모른다 하더라도 예문으로 확인할 수 있고 문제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수험생들 보통 상담을 해보면은 단원별 문제를 풀 때 학생들이 종종 착각하는 경우가, 아, 선생님, 단원별 문제 풀면은 이게 다 진짜 단원별로 문제 되어 있으니까 답이 뻔히 보여요. 근데 그거를 수험생분들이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당, 해당 단원별로 모아놨기 때문에 답이 보이는 것 뿐이지, 만약에 이 포인트가 실제 시험에서 랜덤으로 섞여서 나오면은 어, 그때는 암기가 안 된 수험생들은 틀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단원별 문제는 답이 보이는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게 아니라 이 이론과 포인트를 바탕으로 요 문제에서 적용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문제 뭐 많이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적용 한번 해보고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대신 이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풀고 나서 문제 옆에다 간단히 출제 포인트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문제 지금 다 틀린 예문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이 지금 틀린 이유가 풀고서 틀린 다음에 한번 쭉 해서 읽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 occurred가 아니라 occurred to를 써야 된대요. 그럼 보통 occur이 일형식일 때는 뭐 발생하는 뜻도 있지만 얘가 occur to 쓰면 여기 딱 보면은 누구에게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 뜻이 있어요. 근데 요 it은 가주어고 이 that은 진주어고 occur는 타동사가 아니니까 me 앞에 전치사 to를 써야 된다. 그거를 여기다 간단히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t occur 사람 to 부정 전치사 it occur to 사람 that절. 아, 이 사람에게 that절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문제 또 틀렸대요. 그럼 풀고 나서 틀리고 나서 쫙 읽어본 다음에 정답은 object가 아니라 object to를 써야 된대요. 그럼 또 확인해 보는 거죠. object는 자동사인데 전치사 to와 함께 쓰는구나. 그럼 첫 번째. 아, object는 동명사 목적 못 쓰는구나. 그러면 동명사 앞에는 전치사가 올 수 있으니까 여기다 전치사 넣자. 아, 그러면 자동사는 전치사 to를 쓰는구나. 아, graduate 자동사는 from을 쓰는구나. 하고 출제 포인트를 직접 적어주는 거예요. 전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강사로서. 자, 그래서 중요한 거. 출제 포인트를 적는 이유. 이렇게 우리가 요약을 해서 이 문제가 뭘 묻는지 적어봐야지 그나마 머릿속에 남아서 나중에 우리가 문제 풀 때 아, 맞다. 이거 풀었을 때 맞아. 이런 포인트였지 라고 생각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안 적으면 뭐가 문제냐면 분명히 푼 건 많아. 근데 섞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장 갔을 때 영어 이십 문제 보고서 문법 파트를 보자마자 머릿속에 이해 및 정리 암기가 돼 있어도 바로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포인트를 적지 않으면은 이렇게 섞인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포인트를 쭉 적는 거예요. 그러면 총 백십일 개 정도의 포인트가 있는데 문제가 상당히 좋아요. 거의 다 기출이에요. 그러니까 풀고 나면은 아, 공무원 문법은 진짜 딱 요, 요 정도에서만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일일일을 한번 쫙 풀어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추천하는 거는 진도 배시 체크 일일일에서는 일 회독 할 때는 너무 암기하지 마시고 암기는 나중에 이 회독 때 해도 되니까 일단은 이론에서는 포인트를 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만약 포인트 체크가 잘 안 돼. 그러면 예문을 보는 거죠. 아, 이건 맞는 예문, 틀린 예문. 그러면 포인트는 이거구나. 그리고 단원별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맞고 틀린 건 중요하지 않다. 대신에 출제 포인트를 적자. 이게 일 회독 하고 딱 끝났어요. 그러면 이 회독 때는 진도배시 체크 일일을 이제 계속 반복해서 복습하는 거예요. 암기할 건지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추후에 요 랜덤형 예서 문제 사사사를 들어갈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설명을 좀 드리자면 유형별로 랜덤 문제를 푸는 거예요.
뭐 빈칸 채우기 유형. 근데 랜덤 문제는 특성상 많이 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랜덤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는 거꾸로 단원별하고 이론이 제대로 암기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풀면서 틀리면서 똑같아요. 옆에다 출제 포인트 적는 거예요. 단 유의할 점이 있어요. 랜덤 문제를 풀다 보면 단점은 아마 섞일 거예요, 내용이. 그래서 이거는 풀 때는 랜덤 문제는 풀되 옆에다 출제 포인트를 적고 대신에 진도별 시작 일일일은 계속 일 년 동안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재건축 가가지고 잘라가지고 스프링 처리한 다음에 여기다 담궈놔기 참 좋아요. 근데 추가할 내용이 거의 없어요. 워낙 많이 잘 나와 있어서. 그래서 요 일일일은 계속 반복적으로 보고 나중에 추후에 랜덤형 예서 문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법은 우리는 딱 요것만 하면 끝이에요. 아, 좀 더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차피 나중에 영어 연도별 규칙 풀면은 거기서 또 문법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충분해요. 문법은 우리가 이십 문제 중에서 많아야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줄여나가는 공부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달달달 보면 됩니다. 음.